네, 앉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먼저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인사하고 하나, 둘, 셋. 네. 네, <clears throat> 오늘이 상민이 형과 저한테는 상민이 형과
형을 주셔야겠네.
정상민 배우님과 재영 양과 재영이랑 같이 이렇게 저희 1차편의 마지막 공연을 오늘로써 마무리를 짓게 됐습니다. 그래서 먼저 정상민 배우님부터 정상민 아저씨 최고라고.
아, 그러네요. 우리가 진짜
좀 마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뭐.
아, 진짜 그냥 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이 쓰릴미라는 작품을 오래 해왔지만 참 언제나 그 자리에서 계속 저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고요. 언제나 이렇게 참 좋은 작품으로 계속 남아있어서 정말 지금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번에 같은 이제 파트너 하게 된 원근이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공연을 이렇게 하면서 원근이한테 많이 고마워요. 연습 때부터 잔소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근데 정말 끝까지 정말 좋은 모습, 발전하는 모습, 저와 함께 호흡하고 저를 끌어주고 저를 리드해주고 그런 모습 보면서 같이 무대에서 살아 숨쉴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고 마지막 리차드를 우리 송원근 배우와 함께해서 정말 저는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이제 네이슨 너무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마지막에 리차드를 따라서 했어요. 좀 잘 버시고 감사합니다.
한마디.
네, 그냥 저는 형들하고 헤어지기 싫고요. 원근이 형은 이제 뭐 TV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상윤이 형하고는 뭐 9월까지 함께 하니까 형 울지 마요. 네. 네. 9월까지 저도 계속 노력해서 좋은 멋진 연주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겠고 형하고도 좋은 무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또 이게.
네, 저는 사실 쓰릴미라는 작품이 너무 무서웠어서 내가 이걸 과연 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이 우선 1차적으로 굉장히 컸었고, 근데 또 그럴 때마다 지금 조연출님이나 또 연출부나 또 특히 또 상윤이 형이나 저에게 굉장히 많은 힘과 잔소리와 또 물론 너무나도 좋은 잔소리지만 그래서 결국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 같고, 사실은 지금도 막공이라는 그 느낌이 확 오지 않아서 그렇게 슬프지 않아요, 잘. 그래서 이게 정말 막공인지 내일 돼봐야 정신 차리겠지만 이 쓰릴미라는 작품은 저에게 정말 저 개인에 있어서는 정말 포인트가 되는 작품이고, 그리고 또 이 다음 작품을 함에 있어서도 정말 제 자신을 많이 올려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쓰릴미라는 작품이 우선 먼저 고맙고 감사하고, 그리고 또 상윤이 형의 네이슨이 없었으면 저도 공연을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윤이 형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재영이, 해근이, 성우, 재균이 모든 스태프분들이 저한테는 너무 많은 플러스가 돼서 정말 좋은 추억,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도 좋은 추억이 됐으면 합니다. 나중에 상윤이 형은 네이슨이 끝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저는 아직 모르거든요. 모르니까 나중에 또 할 수 있으면
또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리고 저를 찾아주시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희 예.
네, 저기 끝으로 우리 뮤지컬 헤븐의 영원한 용호 형님 어디 계실 겁니다.
예. 여기 계십니까?
박용호 대표님께 정말 좋은 공연 많이 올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또 음악 감독님, 김현정 음악 감독님, 또 우리 모든 스태프들, 조명, 음향, 분장, 의상 다 무대 감독님, 무대팀 모든 우리 컴퍼니 매니저, 그리고 저희 우리 조연출이자 한국연출인 박지혜 양, 이름 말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모든 스태프들 그리고 모든 배우들 1차 우리 재균이와 성우, 해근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 아쉽네요. 1차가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근데 정말 좋은 기운 안고 가고요. 다음 주부터 바로 또 2차 팀이 <laughs> 바로 공연을 합니다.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2차는 저도 하긴 하는데 네, 그 얘기는 안 해야겠다. 근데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또 2차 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네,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가져주시고 저는 이제 그만
그럴까요? 예.
아유, 꽃을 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씁쓸하네요. 네, 우선 저희는 이렇게 우선 1차 팀은 끝이 나지만 또 정상윤 배우님의 리차드 포함 또 2차 팀에 또 계속되는 쓰릴미가 있으니까 또 그 새로운 페어의 또 새로운 느낌을 잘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같이 상윤 형 2차도 할 때도 같이 저도 여기 앉아 있을 거예요. 예, 인사할까요, 형? 울지 마시고요, 형.
아, 내가 원래 이런 걸 다 진짜 안 우는데 오늘 눈물이 나네. 아쉽네.
형, 저희는 인사하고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